민수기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고 말씀 나눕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쪽은 에돔 곁에 접근한 신광야니 너희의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염해 끝에서 시작하여 돌아서 아그랍빔 언덕 남쪽에 이르고 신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살아달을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아스몬에서 돌아와서 애굽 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서쪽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북쪽 경계는 이러하니 대해에서부터 호르산까지 그어라. 호르산에서 그어 하맛 어귀에 이르러 스닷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시브론을 지나 하살 에난에 이르나니 이는 너희의 북쪽 경계니라. 너희의 동쪽 경계는 하살 에난에서 그어 스밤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스밤에서 리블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기네렛 동쪽 해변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에 이르나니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이는 루벤 자손의 지파와 갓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므낫세 반쪽도 기업을 받았음이니라. 이 두 지파와 그 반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 해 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이 삼십사 장은 모세가 죽기 전에 어떻게 땅을 나누어야 되는지에 대한 기업을 약속으로 주고 있습니다. 이 삼십삼, 삼십사 장에 보면 오늘 여기에 이루어진 이 기업이 어떻게 각각의 지파들에게 돌아갈 것이냐. 아직은 구체적으로 누가 어느 땅을 차지하고 또 누가 어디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배분은 끝나지 않았지만 제비를 뽑아라. 그 말은 자기들이 원해서 선택하는 것이라기보다 하나님께서 분배해 주는 땅을 거기에 맞춰서 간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나중에 되면 에스겔이 보는 환상 가운데 장차 이스라엘 지파가 다 다시 돌아왔을 때 지금이 그때가 되는지 아니면 또 그 미래가 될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장차 그때가 될 때는 약간의 변동이 따릅니다. 북쪽에 있던 지파가 남쪽으로 내려온 게 있고 또 남쪽에 있던 지파가 또 다른 쪽에 가 있는 그러한 배분이 약간 달라지지만 늘 우리가 보면 핵심은 가운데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유다와 베냐민이 늘 가운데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삼십사 장의 이야기는 오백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신실하게 지키고 계시느냐, 그에 대한 증거로 오늘 말씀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면 아니 백 년 전의 약속도 사람들은 기억하지 못하는데 오백 년 전, 정확하게 따지면 아브라함이 살던 시대는 기원전 이천 년이고 이들이 지금 이 땅에 들어온 때는 기원전 천사백 년입니다. 사실은 육백 년이라는 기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야곱으로 또 따져도 약 한 사백오십 년 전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백 년, 오륙백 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이면 조선시대가 시작돼서 조선시대가 끝날 때입니다. 아마 지금까지도 연장되는 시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할 때 태조 이성계의 그 시대부터 지금 우리까지의 그 시간의 연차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 이건 시대가 흘러도 너무 많이 흐르지 않습니까? 그때 약속한 것이 지금까지 어떻게 연결됩니까? 그렇게 의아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이런 의아한 일들의 연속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는 우리가 생각하듯 백 년에 끝나는 일이 아닙니다. 혹은 내 생애에 다 이루어지는 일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한 사람의 생애가 있으면 그 한 사람의 생애 동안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예를 들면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를 떠나 칠십오 세에 터벅터벅 자기 식구들 낙타, 양, 소 데리고 하란에 갔다가 자기 아버지가 거기서 죽자 거기서부터 다시 내려와서 그의 평생 한 일은 소떼와 양떼를 데리고 다니면서 약속의 땅을 발로 밟은 것밖에 한 게 없습니다. 막벨라 굴이라고 하는 조그마한 땅을 자기 무덤과 사라의 무덤을 위해서 산 것 외에는 아무것도 그가 소유한 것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늘 말씀하셨습니다. 너 밟아라, 별을 봐라, 바닷가의 모래 봐라. 너의 자손이 그와 같을 것이다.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 그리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십이 장에 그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구체적으로 어느 땅이며 어느 때에 이것이 이루어질 건가에 대하여서 창세기 십오 장에 말씀합니다. 사 대 만에 돌아오리라. 그러니까 사 대 만에 돌아온다는 것은 한 대를 백 년으로 쳐서 약 한 사백 년을 치는데, 사백 년을 또 어떻게 친 건가 하면 그의 야곱이 그 땅에 가서 노예가 된, 아니면 일종의 나그네가 된 그 시점부터 사백 년이 흐른 시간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사백삼십 년이 흐른 시간입니다. 그 시간 동안에 하나님은 계속 정확한 일들을 보이지 않는 손길로 진행해 오셨습니다. 우리의 게임은 눈에 보이는 당대에 끝나지만 하나님의 게임은 영원한 것을 진행시키는 스케일입니다. 그 스케일 가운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지금까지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진행해 오시는 가운데 아브라함 때부터 바로 이 시점까지 육백 년이라는 시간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백 년이 지난 다음 봐라, 너희들이 곧 들어갈 텐데 들어가서 너희들이 땅을 나누는 각각의 그 땅들이 너희들의 기업이 될 것이다. 이 기업이 된 것은 내가 너희 조상 아브라함에게 육백 년 전에 약속했던 것을 이루는 것이다. 이 약속은 여전히 살아있다. 내가 말한 것은 과거가 아니다. 내가 말한 것은 끝났다가 아니다. 너희들의 문서야 그 세대가 지나거나 혹은 정부가 바뀌거나 혹은 세력이 바뀌면 무효하게 될지 모르지만 내가 도장 찍은 것은 영원히 유효한 것이다. 하나님은 영원히 유효한 그분이 하신 말씀 한마디라도 정확하게 지켜나가신 분임을 오늘 이 사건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런 하나님이다. 나는 말한 걸 지킨다. 나는 아브라함에게 신실하다. 나는 너희들에게 준 그 약속을 지금 지키고 있다. 비록 너희들의 앞세대가 그 약속을 받을 뻔했지만 불순종 때문에 받지 못하였고 이제 너희 세대가, 너희 아비 세대가 받지 못한 그 축복을 받는다. 그러니 너희들은 그때 가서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제비를 뽑아 그 땅을 나누어서 이것이 너희들의 기업, 곧 우리가 이것은 받은 것이다, 선물로. 기업이라는 것은 내가 땅을 새로 사거나 내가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일종의 유산과 같은 것입니다. 누군가가 돌아가시면 나의 조상이, 나의 부모님이 혹은 나의 친척이 돌아가시면 나에게 유산으로 물려주는 그것이 일종의 내게 기업이 되어서 그것은 나는 공짜로 받은 그러한 것인데, 하나님께서 여기 주신 이 기업은 일종의 하나님은 돌아가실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들에게 선물로 주셔서 영원히 그들의 땅이 되게끔 하시는 그 약속입니다. 오늘 삼십사 장에 보면 그 약속들이, 지명들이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이 지명들이야 우리에게는 별 의미가 없는 것처럼 보여지고 이게 어디 있는가 우리는 지도를 찾아봐야 될 정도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것이 마치 내 집 같고 내 땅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지명들입니다. 지금도 사람이 땅을 갖고 있으면 그 땅에 대한 애착을 갖습니다. 그 땅을 소유한 것을 가꿉니다. 거기에 농사를 지으면서 그 농사를 지은 수확물을 먹습니다. 자기 자손이 평생 거기서 살면서 거기에서 결혼하고 그것을 토대로 삶을 꾸려나갈 생각하면 사람들은 그 기업을 사랑하고 가꾸고 신경 쓸 것입니다. 오늘 이 지명들은 다 그런 지명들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앞으로 더, 아, 우리가 거기 갔지, 우리가 살았지, 우리가 누릴 것이지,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지, 그 지명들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여기까지가 너 땅이다, 여기까지가 너 땅이다, 북쪽은 여기까지, 남쪽은 여기까지, 그리고 동쪽과 서쪽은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그 땅들을 다 얘기해 주시고, 오늘 특별히 아홉 지파 반이 받을 땅을 하나님이 얘기해 주신 내용입니다. 두 지파 반은 이미 받았기 때문에 거기는 빼고 하나님께서 그 지명들을 쫙 얘기해 주면서 북쪽과 남쪽의 그 끝을 하나님께서 명시해 주셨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하나님께서 원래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땅의 끝은 유브라데까지입니다. 유브라데강. 유브라데강까지라는 것은 지금의 이라크 땅까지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참 의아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참 도모하시다. 그 당시에 그 땅들은 시리아의 북쪽에 있는 나라들이 굉장히 거창한 나라들이 있는데 가나안 땅의 경계가 거기까지란 말인가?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의 경계까지들 다 너에게 줄 것이다. 그리고 또 창세기에는 유브라데강까지를 줄 것이다. 여러 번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역사상 한 번도 그 약속이 이루어진 적이 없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경계는 갈릴리 북쪽 고 위에 조금 북쪽으로 올라가서 끝났고 지금의 경계도 그거보다 더 적습니다. 언젠가 일이 이루어질 것은 저는 압니다. 저는 성경을 공부하는 일종의 학생으로서 하나님이 신실하시다면 언젠가는 이 약속이 이루어질 것이다. 왜냐하면 역사상 아직 한 번도 이루어진 적이 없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루어질 것이다. 제가 믿기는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셔서 이 땅에 천년왕국이라고는 멋진 메시아 왕국을 건설하실 때 그 이스라엘 땅의 경계가 거기까지 미칠 것이다. 원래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그 오리지널 플랜, 그러나 한 번도 그 오리지널 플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던 인류 역사 가운데 이스라엘의 지금까지의 약 한 사천 년, 아브라함 때부터 지금까지 한 사천 년, 이들의 시점으로 따져서 땅을 차지한 시점으로 따지면 삼천사백 년 동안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은 그 약속이 언젠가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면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면 그때 가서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맞아. 하나님 말씀이 맞아. 하나님 말씀은 정확해. 인간이 불순종 때문에 완전히 정복하지 못한 그것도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면 그 메시아가 이 모든 약속들을 다 이루시고 이 모든 것들을 다 통치하실 것이야. 하나님 약속이, 창세기 약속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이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신실하게 역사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멋지게 보여주시는구나. 우리는 그 약속을, 그 그림자를 지금 이 삼십사 장에서 읽고 있는 셈입니다. 우리 하나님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예수님 신실하십니다. 우리의 신실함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는 신실한 사람조차도 변합니다. 신실한 사람조차도 상황에 따라 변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집에 신실하셨고 우리에게 신실하셨고 그분의 사랑에 신실하시고 그분의 약속에 신실하신 분입니다. 주님의 사랑이 신실하다면 우리가 안심할 수 있잖아요.
변덕스러운 사랑에는 신실함이 없어서 우리가 맡기기가 어렵지만 꾸준하고 풍성하고 넉넉하고 말씀하신 것은 꼭 지켜가는 그런 풍성한 어떤 분의 사랑이 믿을만 하다면 우리는 그 사랑에 기대어서 충분히 인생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루신 그 부분을 우리는 읽습니다. 내가 이제 막 이룰 것이다. 육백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을 이루어 바로 너희들 세대에 줄 것이다. 기대하라. 들어가라. 차지하라. 발로 밟아라. 전쟁에 임하여라. 몰아내라. 내가 너희들을 통하여 그 땅을 심판하기도 하지만 너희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것이다. 선물이다. 내가 준 선물이므로 누구도 빼앗지 못한다. 내가 준 것은 영원하다. 내 약속이 영원하기 때문이다. 오늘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 영원한 약속을 우리가 바라보고 지금 이 땅에서 한 우리가 몇 년 살지 모르지만 살아가는 것 짧고 잘 안 보이지만 영원히 우리에게 주실 그 약속을 바라보면서 내가 카운트하지 않아도 주님이 카운트하고 계시다. 내가 보지 않아도 나는 들리는 메시지를 통하여 믿음으로 보는 것처럼 걸어가는 것이다. 그러면 주님께서 때가 되면 우리의 생애 가운데 이루실 것 이루시고 내 다음 때 이루실 것 이루시고 또 영원한 때에 이루실 것을 분명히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신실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땅에 오심도 신실하심 때문입니다. 주님의 그 신실하신 약속을 이미 창세기부터 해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하여 해주셨습니다. 복의 근원이 되시게 하여 예수님 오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한 부분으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시는 오늘의 메시지 감사를 드립니다. 육백 년이 지났다고 약속이 없어지는 것이 아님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이 아니라 천 년, 만 년이 지나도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하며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선물로 주시기로 한 것은 분명히 이루어져야만 하고 이루어질 것이니 또 우리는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며 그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신뢰하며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약속하신 것 이루시는 하나님, 그 약속하신 것을 또한 이 땅에서 실천하시는 우리 주님, 또한 우리의 안에 계시면서 우리에게 늘 말씀하시면서 신실하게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여 오늘도 약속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종들 위에와 이 자리에 참여한 종들 위에와 저희 임재 히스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